파스타 도전기 팔십육 일 차. 오랜만에 냉장고를 부탁해를 봤는데 이탈리아 셰프분이 나오더라고요. 안티모 셰프님이었는데 애호박 파스타를 하셨습니다. 맛있어 보여서 궁금하던 찰나에 마침 이 파스타 요청해주시는 분도 계셔서 바로 한번 해봤습니다. 와, 근데 이거 제가 해보니까 도대체 어떻게 십오 분 안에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진짜 오래 걸려서 만들었거든요. 애호박 썰고 대파 썰고 마늘 으깨고 애호박도 썰고 깻잎까지 썰어줘야 되는데 이것만 대충 십오 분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. 가스오부시에 멸치 넣고 뜨거운 물 부어서 육수 만들어주고요. 숙성해뒀던 반죽 꺼냅니다. 대충 두께 일 센티미터, 길이 일 센티미터로 잘라서 카바텔리면을 만들 준비를 합니다. 그 다음 손으로 꾹 눌러서 이렇게 가운데 홈이 파져 있는 모양으로 만들면 끝인 진짜 간단한 파스타입니다. 여기까지 오는데 대충 삼, 사십 분 걸렸습니다. 냉장고를 부탁해 나가면 그냥 야채 썰어서 바로 드려야 될 속도네요. 자, 이제 몇 단계 안 남았습니다. 대파, 마늘, 애호박 볶아준 다음 옮겨서 육수 넣고 우유 넣고 갈아줍니다. 갈아준 크림소스를 다시 팬에 넣고 면 넣고 버터치즈에 레몬에 깻잎에 유즈코쇼까지, 플레이팅은 튀긴 애호박이랑 김자반 뿌려주면 드디어 완성.
잘 먹겠습니다. 이탈리아의 할머니가 해준 구수한 파스타 같아. 사 점 칠 점 드립니다. 안티모 최고!